안녕하세요, 얼바인데디입니다 오늘은 15불로 다녀온 누포트 비치의 고래 투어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타고 갈 배입니다. 승선이 이제 막 시작됐고요. 한 사람당, 네, 15불입니다. 얼바인데디 가족은 누포트리가시라는회사의 배를 타고 다녀왔습니다. <laughs> 어, 어디 왔어? 배? 왜요 마칭? 어. 오늘 고래 볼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무슨 고래 보고 싶어요? 그냥 고래? <laughs> 그냥 고래? 그냥 고래? 그냥 고래? 그냥 다 고래? 그 고래? 그냥 고래? 고래? 그 고래? 그 고래? 그냥 고래? 다냥 고래? 그냥 고래? 그냥 고래? 그냥 고래? 고래? 그냥 고래? 하 고래? 그냥 고래? 그냥 고래? 그냥 고니 그냥 고래? 그고 오늘 타고 가는 배의 내부 모습이에요. 벌써 같이 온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내 네, 이야기들이 한참이네요. 배가 출발을 했습니다. 뉴포트 비치의 아름다운 정박장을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기 하나하나가 바로 가정집들이에요. 해변에 접한 저 집들은 개인 요트를 사면 바로 집 앞에 정박하고 네, 그렇게 살고 있네요. 정말 멋지고, 아, 정말 비싸겠죠. Good morning. Welcome aboard the Newport Legacy. My name is Captain Colin. I'll be driving the boat this morning. On board with me as crew, we have Harrison, Matt, and Chelsea. Harrison and Matt are going to be your deckhand bartenders throughout the trip if you guys need anything. The area downstairs is now open, and it is a full-service cocktail bar and galley serving a variety of ice-cold drinks. Plenty of snack items for you guys. Hot coffee, hot chocolate, hot tea, foreign and domestic beer, red and white wine, cocktails, bloody marys, margaritas, my ties—anything you guys need throughout the trip. The safety information or safety equipment on board. Flag down Matter Harry; they'll be more than happy to discuss that with you guys. Adults, no smoking, no vaping, and no outside alcohol. Parents and chaperones, please keep an eye on the little ones. You're required to be with them at all times. They can't be roaming around unattended. No standing on benches, tables, and chairs. On the main deck, there's a raised portion. They cannot be standing on that raised portion. Uh, two giant red stickers that indicate no standing there. On the second deck, they can't be swimming from the pools. Again, no standing on benches, tables, and chairs. No leaning on. 저희 배의 선장이 안내 방송을 하고 있어요. 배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성조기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바닷바람에 정말 <laughs> 신나게 펄럭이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여기는 내부 전경이고요 아, 5불에이런 배를 탈수있다는것 나쁘지 않죠? 누프토비치 방파제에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보여요. 네, 카누를 타고 즐기기도 합니다. 배가 파도를 헤쳐나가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왜 어디 왔어? We'll 아, 왜 왔지? <laughs> 지금 뭐 마셔? 핫초어 아, 뜨겁지. All right, well, like 긴급상황입니다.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돌핀이 보인다고 하네요. 오, 돌핀입니다. 근데 그 옆에 바로 물개들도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네, 돌핀 관광을 시작합니다. 이곳은 배의 2층이에요 근데 아이가 어, 탄지 얼마 안됐는데도 벌써 멀미인지 머리가 아프다고 하네요. 그래서 배를 조금 돌아다니게 했습니다. 음핀이 계속 보이다속해인다고 해요. 아이가 갖고 있는 쌍경 렌즈를제 핸드폰은 카메라를 붙여가지고 촬영을 려고 해봤어요. 오, 조금 확대돼서 보이네요. 깊은 관광을 마치고 배는 이제 진짜 고래를 찾으러 바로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오래 투어 배는 생각보다 상당히 안전해 보였어요. 처음에 예약하면서 8살 아이가 무리없이 잘탈수 있을까? 좀 걱정도 했죠. 근데 음, 배는 아이들이 바다에 빠질 수 없게 정말 안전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이가 혼자 돌아다녀도 뭐 그게 크게 걱정 없을 정도? 네, 그 정도라고 생각 들어요. 그리고 배가 생각보다 많이 컸어요. 그래가지고 흔들림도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진짜 그 거대한 고래는 보지 못했어요. 음, 고래는 매일매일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그래도 뭐 돌핀을 충분히 받고 또 저렴한 가격에 아이와 함께 네, 바다 구경한 것에 그냥 만족해야 할듯 합니다. 뭐이 정도면 그냥 괜찮죠. 배에서 한 미국인이 저 보고 뉴욕의 그 자유의 여신상 투어 <laughs> 해봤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샌프란시스코의 골든게이트 브리지 투어도 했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여기 뉴포트 비치의 고래 투어는 뉴욕과 샌프란의 바다 투어와 뭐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뭐배 크기도 비슷하고 음 결론은한 번쯤 와보실만한 그런 <laughs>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참. 그 1인당 15불이란 것은 정상가는 아니에요. 정상가는 한30몇불 하는 것 같아요. 한 사람당. 그러나 그루폰이란 곳이 있죠. 네, 거기서 언제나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 1 5불에 네, 승성 티켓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가시면 비싸고요 네, 그루폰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될것 같아요. 오늘 아이와 함께 이렇게 뉴포트 비치 웰 well 와칭을 다녀왔어요 얼바인에서 되게 가깝죠. 제가 차가 안 막혀가지고 한 15분 갔었나? 네. 그리고 LA 지역에 계신다 하더라도 뭐1 시간쯤 운전해서 어, 충분히 했데 <laughs> 네, 즐기실만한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저렴한 그냥 바다 여행이라고 생각해도 좋고, 네 운이 좋다면 거대한 거울에도 만날 수 있어요. 오늘 영상 그만 마칩니다. 얼바인드디는 미국 이민생활에 대한 정보를 영상으로 남깁니다. 언제나 함께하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오늘 정보가 좋으셨다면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